12경기밖에 안 치르긴 했는데 16점, 11위에 머물러 있는 상태고, 레버쿠젠과 웨스트햄 경기는 로테이션을 돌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에 힘을 주고 레알을 잡고 다음 토너먼트 대회로 진출을 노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스토니를 빼자. 오케이, 로메로 놓고 이렇게 갑시다. 잭클라크가 <laughs> 얼마나 잘해줄지. 와, 씨. 안돼! 자, 잭클라크 역시 똥을 싸고 있는데 안되겠다 싶으면 그냥 빠르게 뺄게요. 야, 쟤 빼자. 그냥 빼 나가. 내가 너무 너무 오버했다. 자, 로메로가 들어왔기 때문에 수비는 안정감이 좀 생겼을 걸로 예상이 되고, 공격에서 좀만 풀린다면 충분히 충분히! 그렇지! 그렇지! 충분히 승점을 노려볼만 합니다. 이씨. 자, 커트해야지, 커트해야지. 간가야? 야! 와! <laughs> 돈리를 빼면 조금 해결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 돈리를 빼고 손흥민을 아예 false nine으로 넣읍시다. 됐다! 야, 이거 들어갔다! 비디? 들어갔죠? 비디? 비디! <laughs> 비디 33! 자, 그렇지만 잘 잡았고. 아, 이거 옵사이드인가? PK다! <laughs> 자, 스칼렛! 됐다. 가자! 그렇지! 승점 3점! 나이스! 우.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승점 3점까지 얻어 토너먼트 1차 진출했네요. 이기자마자. 야, 이러면은 레알전에 힘 뺄 필요 없잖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케인 좀 빠르게 빼주고, 뭐 에메르송이라든지 이런 선수 빼주면서 레알전에서 풀전력으로 붙어서 승리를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거든. 가보자. 그러니까 1위 진출합시다, 무조건. 자, 흐름 좋죠, 지금. 케인, 그렇지! 야, 이거 잘 들어갔다. 느낌 있어요. 자, 에메르송. 야! <laughs> 약간 알게 모르게 패치를 한 것 같더라고. 조로든! 그렇지! 아, 로든든! 로든든! 좋아, 커트. 하나 더 가자. 로셀소, 그렇지! 스칼렛! 메모리! 그렇지! 와! <laughs> 자, 흥민이를 false nine으로 넣으면서 전력은 유지하고 케인에게는 휴식을 주는 선택을 할게요. 로셀소 미치 너무 잘하는데? 8.7. 자, 이러면은 계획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홈에서 레알 마드리드 잡고 조 1위 확정 지어 봅시다. 괜찮겠지? 근데 이게 최선이다. 수비수가 이렇게 다 정지. 10명일 때 한 골 넣자. 그렇지, 쏜! 마무리! 그렇지! 나이스! 자, 오야, 골리나! 아니, 위로 오는데 왜 옆으로 뛰지? 나만 이해가 안 되는. 자, 봐봐요. 옆으로 뛰.
자, 괜찮아. 또 넣으면 돼. 또 넣어보자. 자, 에메르송 돌파 좋고, 손 떨궈주고, 레길론 마무리. 그렇지! 아, 친정팀 상대로 추가골 기록해주는 레길론 좋다. 레알 떨쳐버리자. 야, 레알 우리한테 지금 지면은 탈락이거든, 얘네들. <laughs> 자, 좋습니다. 레알 탈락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저와 같이 보고 계십니다. 자, 에메르송 오늘 오른쪽 좋네요. 에메르송 좋고, 케인. 그렇지! 브라이언까지! 레길론 지금 레알 상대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7.8점. 자, 여러분들. 조에서 레알, 레버쿠젠, 니스, 토트넘 네 팀 중에 조 1위로 챔스 토너먼트 진출 성공합니다. 박수! 자, 이제 풀럼과의 경기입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는 선발, 주전 선수들 다 쓰도록 할게요. 이제 산체스 돌아왔거든? 산체스 돌아왔으니까 페럿 나가고, 도어티가 왔는데 일단 조로드, 니아카테가 나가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풀럼 경기 해보겠습니다. 에릭센이랑 호이베르 넣어야지. 레길론도 넣어야지. 오케이. 자, 이러면 주전이거든요. 가보자. 풀럼 홈은 그냥 뭐 여러분들 뭐 이거 볼 필요 있습니까 사실. 애증의 도어티, 애증 없어. 안 팔려서 내가 지금 데리고 있는 거야. <laughs> 애증 1도 없어. 안 팔려 쟤. 골대 맞았어. 에미르. 됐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됐다. 꽂아. 그렇지. 자, 근데 불안하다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커트. 가자 쏜. 됐다. 마무리 깔끔. 나이스. 까비. 골키퍼를 골린이 있으니까 바스토니 존재감이 확 드러나. 케인. 그렇지. <laughs> 시즌 12골째 때려박는 케인입니다. 이번 시즌 득점왕 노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마음껏 뛰어. 힐! 에메르송이? <laughs> 이게 쫄로 가네. 자, 4대0 깔끔하게 마무리합시다. 아유씨, 4골 1실점이면 나쁘지 않지. 자, 좋습니다. 실점만 빨리 하지 않는다면, 오, 풀럼! 감독 내가 경질시켰다. <laughs> 자, 잘 가세요. 남일 같지가 않네. 자, 이제 노리치 홈 잡고 에스턴 빌라까지 잡읍시다. 그러면은 맨유 원정 지는 거 사실 그렇게 두렵지 않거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노리치랑 해보겠습니다. 충분히 이 정도면 노리치 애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나름 괜찮다? 이제 케인이랑 흥민이 여기 이렇게 넣을게. 이러면은 뭐 최소 두 골 들어갈 것 같은데 느낌이? 도티를 언제까지 참고 봐줘야 되나? 그게 좀 고민이네요.
우와! <laughs> Oh my god! 해리케인! 이게 케인인가? 이게? 와. 오케이, 30초 남았습니다. 설마 실점하겠나? 딘 헨더슨일 때 이런 상황에서 계속 실점해서 좀 빡쳤거든요. 야! 아! 아니, 나도 원래 사실 골키퍼 데려올 때 가장 만만한 게 이제 리바코비치, 그 다음에 차크르 그 정도인데 걔네들 많이 썼으니까 그냥 이제 딘 헨더슨 데려와서 해볼라 했거든. 근데 골린이랑 딘 헨더슨이랑 비교를 해보면 딘 헨더슨이 그나마 더 <laughs> 야, 씨발, 안 돼! <laughs> 지리누는 산토스. <laughs> 토트넘에서 해고된 소감이 어떠냐고? 족같지 뭘 경질됐다고 소문났냐? 그만 들어와! 뭐 이렇게 들어와, 나가 빨리. 지금 맨유가 솔샤르 아웃 되니 많이, 로저스가 오니 많이 하고 있거든. 여러분들 그거 알고 있어?